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패션디자이너 케이킴입니다. 이번에 평창 페럴림픽을 축하하는 문화 행사의 일환으로서 장애인들과 함께하는 패션쇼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. 그 행사의 취지는요, 어떻게 보면 소외받고 또 어려운 환경을 살아가는 우리 장애인들이 패션쇼를 통해서 일반인들도 어려워하는 패션 모델이라는 어떤 그런 직업에 도전해 봄으로써 아, 나도 해낼 수 있구나. 또 그리고 많은 사람들 앞에 서서 움직이고 또 활동하는 그런 모습을 본인 스스로 느낌으로써 더 많은 자신감을 가지고 앞으로 살아나가는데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게 한다는데 취지가 있고요. 처음에 굉장히 어렵다고 느꼈어요. 느꼈지만 우리 장애인들이 같이 패션쇼 연출하고 그럴 때 너무 기뻐하고 좋아하는 모습을 보고 아, 이건 꼭 해야 되겠구나 하고 생각했고요. 어찌 보면은 패션쇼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트렌드를 제공하고 화려함을 보여주는 패션쇼가 아니라 그 꿈과 희망을 주는 어떤 그 의식을 발전시키는 도구로서 이번에는 쓰여졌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또 좋은 의견 많이 가져주시고 되면 우리 장애인들도 많은 사랑을 받고 더 많은 커뮤니티와 또 생활의 발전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